오늘의 퍼즐은 바로 이 퍼즐입니다. 안녕하세요, 퍼즐러갱입니다. 갱단과는 거리가 먼 퍼즐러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퍼즐은 보시는 바와 같이 다윗의 별 만들기 퍼즐입니다. 다윗의 별이란 무엇일까요? 예, 정삼각형 두 개를 서로 엇갈려 포개놓은 별이죠. 꼭지점이 6개가 되겠습니다. 즉 이런 삼각형, 이런 삼각형을 거꾸로 서로 포개놓은 꼭지점이 6개인 정삼각형 별, 이스라엘 국기에 들어가 있죠. 그 별을 다윗의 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은 이 다윗의 별 퍼즐은 와우 퍼즐에서 만들었고요. 아주 심플합니다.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마름모꼴 조각 6개로 구성되어 있을 뿐입니다. 아주 심플하죠. 이 6개의 조각으로 꼭지점이 6개인 별을 만들어 보라는 것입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벌써 딱 정육각형이 형성됐으니까 안 되겠죠. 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좀 뭔가 뾰족해야겠죠. 그러면은 한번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화살표고요. 제가 정답을 알고 있는데 모르는 척 하려는 거, 이거 참 고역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아니고요. 자, 여러분들 한번 다 생각을 하셨겠지만 아마 이런 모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뭔가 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눈꽃 모양 같기도 하고요. 뭔가 좀 이루어지는 것 같죠? 예, 이루어졌습니다. 이걸 약간 제가 비틀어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면 정삼각형 하나, 뒤집어서 보면 이렇게 정삼각형 하나, 뒤집어진 삼각형, 역삼각형, 그 다음에 제대로 된 삼각형. 그래서 꼭지점이 6개인 별, 다윗의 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퍼즐의 목표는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다윗의 별을 만들었지만 또 다른 방법으로 다윗의 별을 만들어 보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제가 한번 실제로 해보니까 초등학생 저학년 학생들도 대부분 거의 모두 다 만들 수 있더군요. 뭐 중고등학교 청소년이든 대학교 이상의 성인이든 이 부분은 만들고 나서 만족에 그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다른 방법으로 꼭지점이 6개인 다윗의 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는 것이 이 퍼즐의 목표입니다. 이 부분이 이 퍼즐의 핵심입니다. 한번 잠시 멈춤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터치하신 뒤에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6개의 조각으로 과연 어떻게 또 다른 방법으로 다윗의 별을 만들 수 있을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해법 공개에 들어가도록 할 예정입니다. 자, 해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퍼즐을 사실 몰랐습니다. 물론 뭐 예전에 알기는 했지만 그 전에 몰랐다가 아주 단순하게 이 퍼즐을 파는 그런 물건을 보고서는 이게 도대체 뭘까 하고 설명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이런 기법도 해법도 있구나 라고 하면서 아주 단순하게 제작된 것이라 할지라도 꽤나 값나가는 그런 가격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그건 이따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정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자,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나아가면 됩니다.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퍼즐 박물관 설립이 꿈인 퍼즐러갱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6개의 조각을 약간만 움직이면 또 다른 방법으로 다윗의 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지금 현재는 이 6개의 조각으로 자신들이 다윗의 별을 만들었죠. 그런데 새로운 방법은 자신들이 자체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자신들이 다윗의 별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헬퍼의 역할을 합니다. 자기 스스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다른 환경의 도움을 받지 않고 독야청청, 독불장군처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 환경과 주변 사람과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상태에서 다윗의 별을 만들어 나갑니다. 바로 이 의미가 무슨 뜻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살짝 돌리면 됩니다.
지금 제가 무슨 작업을 하고 있는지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쪽 부분에서 뭔가 눈치를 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현재 상태에서 뭔가 제가 좀 돌리고만 있죠. 기존 조각을. 뭔가 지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일정한 형태의 뭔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그걸 미세 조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안 보이신다고요? 아직도 지금 안 보이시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별은 이 부분입니다. 이 안에 하얀색 부분이 다윗의 별이 되는 거지요. 이쪽이 삼각형, 이쪽이 또 다른 역삼각형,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이 퍼즐의 두 번째 해법입니다. 이 해법을 요구하는 것이 이 퍼즐의 가장 중요한 목표였던 거죠. 멋지지 않습니까? 저는 이 해법을 보고 난 뒤에 탄성을 질렀습니다. 야, 이렇게도 별을 만들 수 있구나. 나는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땅을 치고 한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계속적으로 이 기계적 퍼즐에 빠져들게 되었죠. 요즘 말로 덕후가 되었죠. 그래서 현재 수집도 하고 있고 3,000종에 이르는 퍼즐을 모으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멋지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예술이라고 생각됩니다. 이게 오늘의 퍼즐의 두 번째 목표, 다윗의 별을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 퍼즐을 최초로 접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퍼즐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이 퍼즐이 제가 이 퍼즐을 처음 만나게 한 퍼즐입니다. David's Riddle, 다윗의 수수께끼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제가 살짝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이걸 나무로, 와우 퍼즐에서는 종이로, 두꺼운 종이로 만들었지만 이건 지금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합판이죠. 합판으로 만든 단순한 이 6개의 다이아몬드 조각 똑같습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다윗의 별을 만들어 보라는 거죠. 그래서 다윗의 수수께끼라는 이름을 특별히 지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이걸 처음 접하고 나서 퍼즐러갱이 이렇게 한번 마분지로, 두꺼운 종이로 한번 퍼즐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 퍼즐을 직접 만들기 힘드신 분들은 이 와우 퍼즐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발매를 하고 있으니까 사시면 되고요. 또는 좀 이 퍼즐을 사기가 좀 애매하다 라고 하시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퍼즐러갱이 지은 책, 퍼즐 관련 책 두 권이 있습니다. 그 중에 두 번째 책인 신기한 종이 퍼즐 2단계 퍼즐러갱 지음 이란 이 책을 보시면 이 부분쯤에 아마 있을 겁니다. 두꺼운 종이로 예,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 책의 특징은 이 책의 뒷부분에 이거를 이렇게 바로 뜯어가지고, 지금 보이십니까? 뜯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사시면, 구입하시면 총 30가지의 그 퍼즐을 종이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퍼즐들을 직접 뜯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여러 유형의, 여러 종류의 퍼즐들 30가지를 제공을 하고 있는 퍼즐러갱이 생각하기에는 퍼즐러갱의 역작, 신기한 종이 퍼즐 2단계, 물론 친구에게 자랑하고 싶은 그런 퍼즐들이죠. 요 책을 구매를 하셔도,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다윗의 별 만들기 퍼즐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더욱더 신기하고 재미있고 새로운 퍼즐로 찾아뵐 때까지 오늘도 해피 퍼즐링!